자, 일단 내도 뭐뭐 하고. 얘 이거 환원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일단 마을로 가서 내가 이번에 SR 환원을 했나 모르겠네. 안 했네. 이거 해야겠다. 자, 가봅시다. 다시 뽑을 기회. 아티팩트 먼저 깔게요. 제발. 아니, 나 오늘 마법사의 잔이 너무 잘 뜨는데? 제발. 아! 아, 내 츠바사 돌려주세요.
네, 갑니다.
동료 빠진 건 없나?
자, 오늘은 3일차. 저는 가장 먼저 엘리사의 특별 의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의 특별 의뢰는 마을에 와가지고 엘리사한테 받을 수 있는 건데 이게 보상이 꽤 좋아요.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 다이아 퀘스트가 많이 있고요. 이 깍두기, 이 그랑주얼이 나중에 많이 필요한데 이것도 여기서 얻을 수 있어요. 특별 의뢰에서 성목도 주고 뭐 이렇게 SSR 그랑웨폰 상자 조각, 섬멸 티켓 이렇게 쓸만한 거를 쉽게 얻을 수 있어가지고 접속하면 이거부터 합니다. 저는 지금 이 계정이 4챕터거든요? 이제 슬슬 뉴비분들이 조금씩 이제 그 spec up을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시점이 한 4챕터부터 시작이라서 1, 2, 3챕터 하듯이 무식하게 하기가 점점 힘들어져요. 그래서 일단은 챕터 밀기 전에 1캐 같은 느낌인 엘리사의 특별 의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끝났다.
이번에는 정말
엘리사의 특별 의뢰 끝났고요. <laughs> 이러면은 이제 다음에 해야 될 건 1일 업적. 1일 업적에서 이 왕국의 명령서, 이게 진짜 없어서 골치 아플 정도거든요. 근데 이 왕국의 명령서를 1일 퀘스트에서 퍼주고 그 다음에 다이아도 퍼줘요. 그래가지고 1일 퀘스트 꼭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다 썼고, 자, 4챕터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또 물속성이라서 큐이가 여기서 힘을 좀 못 써. 그래가지고 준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나는 늦게 시작해서 그런가? 나는 여기서 막혀본 적이 없어. 아이샤 근처에서 조금 막히기 시작했었는데 여기까지는 괜찮았거든요? 제가 본캐 키울 당시에는. 근데 아마 그때보다 허들이 더 낮아져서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막상 4챕터 오니까 그렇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 원래 처음에 시작할 땐 4챕터쯤에서부터 이제 막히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이벤트로 퍼주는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4챕터가 생각보다 문제가 되진 않네요. 이벤트 때문에 그런가? 뭔가 진짜 너무 수월해가지고 초반에 팁 같은 거 말고는 공략을 줄 게 없어. 그냥 뭐 눌러놓으면 보스 알아서 다 잡고 하니까 생각보다 너무 이지하게 진행이 돼가지고. 자, 나왔네요. 최종 보스 아이샤고요. 이 아이샤는 그랑사가 많은 유저들이 여기서 벽을 많이 느꼈었어요. 지금 보시면 전투력 딸리죠? 전투력 딸리고 허들을 낮춰줬기 때문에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은데 일단은 어떻게 전투를 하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수호자는 어디에 있는 거야?
멍든 건가?
겨우 이 정도냐? 그리
나도 막혔던 곳이 여기였었고. 자, 처음에 시작하면은 왼쪽 끝에 붙어요. 왼쪽 끝에. 아, 여기다, 여기다. 자, 여기로 붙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기술을 안 맞아. 그래가지고 이 위치로 팔로우해서 다 같이 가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체력 얼마 안 남았죠? 그럼 이제 패턴이 바뀝니다. 자, 쉴드 한번 써주고요. 원래 이 다음에 아이샤가 공격을 하는데 그 공격은 무빙으로 피할 수 있어가지고 그것까지 보여드려야 되는데 센 나머지 못 보여드렸어요. 아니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도 아마 안 보고 그냥 깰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 현질을 안 했고요. 저 같은 경우는 QE가 저 보스의 상성이 불리한 거를 감안하고도 이렇게 찍어 누를 정도면은 그냥 4챕터 자체가 많이 허들이 낮아졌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4챕터 마지막 보스 아이샤 잡았고요. 이제 5챕터 갑니다. 자, 4챕터 클리어해서 SSR 그랑웨폰 돌로레스 보상으로 받았습니다. 뿌뿌. 이제 챕터 5인데 챕터 4는 제가 예전에 했던 거에 비해서 진짜 엄청 쉬워졌거든요. 챕터 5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챕터 5 때는 몬스터들이 불속성 위주로 나오기 때문에 물속성으로 싸워줘야 되게 좋거든요. 근데 물속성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세리아드밖에 없어요, 캐릭터가.
자네들은 매번 재미있는
물속성 캐릭터가 세리아드밖에 없는데 이 세리아드 같은 경우는 좀 힐, 보조 이쪽에 특화가 된 캐릭터다 보니까 5챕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하면 무한의 서고라는 게 열렸다고 하는데 이 무한의 서고는 칸을 이동하면서 하는 미니 게임 같은 느낌으로 하는 건데 칸을 이동해가지고 몬스터를 상대하면서 보상을 여러가지를 얻을 수 있어요. 이거는 나중 가면 갈수록 보상이 커지고요. 처음에 장신구 없는 사람들이 장신구 얻기가 가장 좋은 곳이 무한의 서고예요. 근데 지금은 좀 아마 빡셀 거예요. 나중에 한 번에 미는 게 좀 마음 편하실 것 같아요.
이곳으로 배치된 병력이 철수됐다.
그래서 1화 때는 제가 4챕터 클리어 기준으로 남아윈, 세리아드 이렇게 3개를 추천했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4챕터가 많이 쉬워져가지고 그냥 키우고 싶은 거 키워도 <laughs> 4챕터 쉽게 깨지 않을까 싶어요.
불러줄까?
이제 슬슬 몬스터들이 잘 안 죽어요. 챕터부터가 이제 슬슬 spec up의 필요성이 느껴질 것 같네요. 4챕터 때는 상성이 불리한데도 큐이가 되게 잘 잡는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근데 5챕터 때는 이제 상성이 불리하지도 않는데 몬스터들이 쉽게 죽지 않는 모습이 보여요. 저도 근데 5챕터 왔을 때는 당장에 5챕터 클리어 생각보다는 나는 6챕터, 그러니까 앞으로 갈 6챕터를 생각해서 오르타를 키웠었거든요. 근데 굳이 그럴 필요 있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오르타는 6챕터 가서 키워도 안 늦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지금 뭐 이거 오르타 이 스페셜 스토리 있잖아, 이거만 해도 일단은 금방 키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예전처럼 지금 미리 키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지금 당장 넘어야 할 5챕터 여기에 신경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왕국 퀘스트 위주로 해서 성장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다음에 올 때는 아마 이 왕국 퀘스트를 제가 진행을 해놓은 상태에서 육성을 해서 6챕터 간 상태로 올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